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로서 수많은 공사대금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공사대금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공사대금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공사대금 청구 소송에서의 화해나 조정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사대금 분쟁은 건설 프로젝트의 복잡성, 공사 과정에서의 예상치 못한 변수, 그리고 당사자 사이 이해관계 충돌로 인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러한 분쟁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소송 외에도 화해와 조정이라는 대안적 분쟁 해결 방식이 있으며, 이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고 당사자 사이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사대금 청구 소송은 일반적으로 수급인이 도급인을 상대로 미지급 공사대금을 청구하는 형태로 진행, 진행됩니다. 이러한 소송에서는 계약 내용, 공사의 완성 여부, 그리고 기성고, 하자 여부, 추가 공사 인정 여부 등이 주요 쟁점이 됩니다. 공사대금 청구 소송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복잡한 양상을 띠게 됩니다. 공사계약의 복잡성과 다양한 특약조항, 그리고 설계 변경이나 추가 공사로 인한 계약금액 조정 문제, 하자보수 책임과 공사대금 지급 의무의 관계, 기성고 산정 방식에 대한 이견, 하도급 관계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법률관계 등으로 소송이 진행될 경우 전문가 감정이 필요한 경우가 많고, 이는 시간과 비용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화해는 당사자 사이 서로 양보하여 분쟁을 종결짓는 합의를 말합니다. 민법상 화해계약과 재판상 화해로 구분됩니다. 재판상 화해는 소송 계속 중 당사자가 법원 앞에서 서로 양보하여 소송을 종결짓는 합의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갖습니다. 조정은 제삼자인 조정위원이 개입하여 당사자 사이 합의를 도출하는 절차입니다. 민사조정법에 따른 조정은 당사자 사이에 합의된 사항을 조서에 기재함으로써 성립하며 재판상 화해와 동일한 효력을 가집니다. 즉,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있어 기판력과 집행력이 인정됩니다. 조정이 성립되면 종전에 다툼이 있는 법률관계를 바탕으로 한 권리 의무관계는 소멸하고 조정의 내용에 따른 새로운 권리 의무관계가 성립합니다.
공사대금 청구 소송에서 화해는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당사자 쌍방 또는 일방이 화해를 제안하여 화해 조건에 대한 협상 및 논의가 있게 되고, 화해 조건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면 법원에서 화해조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후 화해조서의 확정 및 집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화해의 내용으로는 지급할 공사대금의 금액과 지급 방법, 지급 일정 및 분할 지급 여부, 지연손해금의 처리, 그리고 하자 보수 책임의 범위와 기간, 추가 공사나 설계 변경에 따른 비용 처리, 기타 당사자 사이 권리 의무 관계 등이 합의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공사대금 청구 소송에서의 조정 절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소송 계속 중 법원의 직권 또는 당사자 신청에 의한 조정 회부가 이루어지게 되고, 조정위원회 구성 또는 조정 담당 판사의 지정이 있게 되며, 조정기일이 지정되어 당사자 출석을 하게 됩니다. 조정위원회의 조정안 제시 및 협상이 있게 되고, 조정이 성립되거나 또는 불성립될 수 있습니다. 조정이 성립되게 되면 조정조서가 작성됩니다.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공사대금 청구 소송에서의 화해와 조정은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고 당사자 사이 관계를 유지하면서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화해와 조정은 재판상 화해와 동일한 효력을 가지므로 확정 판결과 같은 기판력과 집행력이 인정됨을 명심하셔서 화해나 조정 절차 진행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공사대금 사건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